혹시 어디 놀러 갈 때 내비 없이 운전 가능하세요? 내비가 없던 시절엔 지도책이라는 게 있어서 직접 지도를 봐가면서 길을 찾아야 했어요. 아, 나 이거 기억나. <laughs> 조수석 안에 있던 그 파란 지도. 2000년대 초중반에 나온 내비게이션 기계들은 길이 바뀔 때마다 직접 지도 데이터를 업데이트해야 했어요. 이후에 나온 매립형 또는 거치형 내비, 그리고 지금의 내비게이션 앱까지 내비가 얼마나 진화했는지 체감이 되죠. 그런데 이제는 내비게이션이 단순히 길만 알려주는 시대도 끝났다고 해요. 여기서 뭘 더 하려고? 운전 3년 차인 저의 주행 필수템 카카오 내비인데요. 평소처럼 출근길에 길 안내 받으려고 켜니까 내 차 관리 탭이 생겼더라고요. 이번에 카카오 내비에서 새로 런칭한 서비스인데 방문 세차 그리고 내 차 시세가 얼마인지 확인하고 판매도 할 수 있는 내 차 팔기까지 앱 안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또 내 차 유종을 전기차로 설정해두면 주행 중에도 전기차 충전소 검색이 가능하고 실시간 충전 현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결제까지 끝낼 수 있다는 게 진짜 꿀이에요. 이제 뭐 단순한 내비게이션 앱이 아닌데요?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얼마나 시간이 아깝습니까?
아무래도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잖아요. 직접 세차장에 방문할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곳에서 세차를 받을 수 있다니. 방문세차 왜 이제야 생겼냐고. 주말에 힘들게 세차했는데. 보니까 업체별로 쭉 나와 있어서 비교해보기도 편하고요. 세차 소요 시간이나 제일 중요한 가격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출근하는 날에는 회사 주차장으로 직접 부르면 되니까 따로 시간도 뺄 필요 없고요. 이런 기능이 꼭 필요해 보였던 회사 선배한테도 제가 직접 추천해드렸습니다. 먼저 내 차 관리 탭에서 방문 세차를 클릭할게요. 차량 확인해주고 원하는 장소 검색, 정확한 주차장 위치가 있으면 상세 위치도 적어줍니다. 그럼 가능한 업체와 상품을 쭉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세차 과정도 자세히 볼 수 있고요. 업체와 상품을 골랐다면 방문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고 추가 전달 사항도 적을 수 있어요. 예약 끝! 진짜 간단하죠? 예약 당일이 되면 세차 매니저 도착 정보부터 세차 진행 사항까지 앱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우린 그냥 하던 일만 열심히 하고 있으면 돼요. 그럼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한번 볼까요? <gasps> 아니, <laughs> 이렇게 깨끗해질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저는 원래 이 휠 색깔이 까만색인 줄 알았는데 다 떼였네요. 저 이거 공감 가는 게 요즘은 또 미세먼지가 많으니까 한번 비가 내렸다 하면 차가 금세 더러워지거든요. 주말에 날이 좋아서 세차장 마음 먹고 한번 가면 사람도 많아서 기다려야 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방문 세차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직접 업체에 전화로 예약하고 결제하고 이게 은근히 번거롭거든요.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네, 그러면 저기 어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가.
근데 카카오내비 앱에서는 예약 결제, 혹시 모를 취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데다가 세차도 되게 깨끗하게 됐네요.
분명 이 제 차가 맞나?
거의 이거는 타이어 거의 새 타이어 같은데 이거? 이렇게 깨끗할 수 있는 차를 내부도 깨끗해졌는데 진짜 이게.
저는 그러면 퇴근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퇴근하고 내려왔는데 깨끗해진 차가 나를 맞이해준다? 퇴근길 교통체증도 그저 즐겁지는 않지만 조금은 짜증은 덜할 것 같아요. 시간도 아끼고 차도 아껴줄 수 있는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세차뿐만이 아니라 방문 정비 서비스도 있습니다. 작고 소중한 내 주말 엔진 오일이나 배터리 교체하러 직접 서비스센터 가면은 하루가 금방 가잖아요.
아니 타이어 갈았는데 밤 됐어 지금.
밤 됐어요.
귀찮지만 꼭 필요한 차량 정비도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날이 갈수록 똑똑해지는 내비 아주 칭찬해.